뭐 오프닝 시작하실 거면은 시작하시면 돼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 전 뭐, 오, 오프닝 뭐 그런 거 없죠.
규칙. 사진 속 캐릭터의 이름을 정확하게 말하면 정답. 정답을 맞춘 사람에겐 플러스 일 점. 최종 점수 총합이 더 낮은 사람은 리스타트 계정 나눔을 한다.
자, 첫 번째입니다. 일단, 일단 파이터거든요.
네, 파이, 파이, 이거,
파이트, 파이터인데 이진.
이게 뭐였지, 뭐였지, 이게?
이진 이름이 그, 아, 나 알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십일 주년 썸네일 만든다고 이 캐릭터 찾아봤어가지고.
이, 이거, 정답을 그냥 마- 말하면 되는 건가요?
그, 그, 네, 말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였지, 이거? 고양이 메가톤 파이터였나?
메가톤, 고양이, 메가톤 파이터.
메가,
과연 맞을까요? 이게 제가 정답을 알아버리니까. 그럼 룰을 조금 바꿀게요. 메가톤 파이터 맞습니까?
어, 메가톤? 메가톤이 맞는 것 같아요.
메가톤?
네.
메간톤 파이터였네요.
아, 메간톤.
예.
아니, 저, 니은 왜 있는 거죠?
아, 메간톤 파이터였습니다. 심지어 고양이도 안 붙어 있네요.
네? 고양이, 고양이 파이터는 어디 갔어?
일진이 고양이 파이터, 이진이 메간톤 파이터, <laughs> 맥시멈 파이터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그럼 이진은 이제 고, 고양이가 아닌가?
아, 이건 조금 아쉽다.
<laughs>
<laughs> 얘는 고양이가 아닌가 봐요. 아, 이거 어렵습니다.
아, 제가 악마대항이 없을 때 얘를 자주 썼거든요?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삼진 이름은 잘 몰라갖고.
삼진이면은 이거 어려워요.
바사라즈 요즘 쓰는 애가 그리폰밖에 없어갖고.
아하. <laughs> 그럼 그리폰 삼진 이름은 뭡니까?
그 비약의 무신 그리폰 아니었나요?
어, 비약의 무신. 어, 그럼 비슷하지 않을까요? 땡땡의 무슨 신 알에스가 아닐까요?
어, 분노의 신 아레스인가?
분노의 신 알에스 맞을까요? 원망의 마신이었네요.
아, 어, 쟤 왜, 쟤는 왜 마신이죠?
아, 마신이었네요.
아, 아니,
<laughs> 무신이었으니까 마신. 아.
악마 잡는 애가 왜 마신을?
<laughs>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죠. 루시퍼도 그런데 뭐. <laughs> 아이, 뭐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자, 그럼 바로 다음 가보도록 할게요.
아,
하나, 둘, 셋. 결투소년 레비사토르였네요.
엥?
하나, 둘, 셋. 아하, 제이케이 사쿠라였네요.
아,
못쏠 고양이였습니다.
아, 아,
어? 한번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 빵점. 아,
아,
이거는 쉽다. 이거는 쉽다. 너무 쉽다.
아, 이건 너무 쉽죠, 이건.
그쵸.
고양이 베이비 카트죠, 이건.
고양이 베이비 카트. 이거는 쉬어가는 문제인 것 같죠? 과연 정답입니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일 점.
아, 드디어 일 점이에요. <laughs>
이제 여섯 번째 문제인데 일 점입니다.
야,
바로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죠.
아, 고양이 익스프레스인가?
누구죠?
근데, 네, 고양이,
고양이 익스프레스?
고양이 익스프레스였나? 냥, 그러니까, 냥코,
냥코 익스프레스? 고양이 익스프레스? 뭘까요?
냥코였던 것 같, 냥코 익스프레스로.
냥코 익스프레스.
네.
과연 정답입니다.
오, <laughs>
냥코 익스프레스 정답입니다.
야, 얜 또, 얜 또 고양이가 아니지, 근데.
아, 이거 좋아요. 그러게 왜 고양이가 아닐까요? 근데 하긴 고양이처럼 생기진 않았어요. <laughs> 안에 있는 거죠.
저, 저 뭐 고양이 귀 달려있으면 고양이 아닌가요?
<clears throat> 맞긴 해요. <laughs> 냥코 익스프레스였습니다.
아,
다음! 어, 이것도 쉬어가는 문제죠.
아,
냥코였습니다. 정답입니다.
아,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아, 좋아요.
야,
잘 가고 있어요. 과연 정답입니다.
오, <laughs>
온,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아,
오, 이거를 맞추셨네요. 이건 음악 틀어야 되나요?
아, 궁극전사 코스믹 코스모죠. 코즈믹인가? 코스믹 코스모.
코즈믹 코스모입니까?
코스믹 코스모입니다.
코스믹 코스모. 정답은요?
에?
코즈믹이었습니다.
아, 아니, 코스모면 코, 코스, 코스믹이지.
아하.
아, 이거,
아, 이거를 틀려요.
아, 이- 아, 저 코, 코즈믹 저거, 저거 근데 그냥 그 여- 영어 발음 그거 문제 아니, 아닙니까?
이거는 거의 뭐 거저주는 문제였는데.
발음 한국어로 적는. 아, 저건,
아하. 이거를 틀리면은 지금 점수가 굉장히 낮을 텐데.
음, 이거, 이거 제, 제 천오백 원을 일단 날린 것 같네요.
애매해요. 아, 이거
아, 얘는 고양이 마신이네, 고양이 마신.
고양이 마신. 정답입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하면,
아레스, <laughs> 아레스라고요.
<laughs> 저 아레스.
네.
아, 마신.
아, 그럼 아레스랑 얘랑 동급이군요.
아, 그쵸. 아레스랑 얘랑 뭐, 사용으로는 동급, 동급 아닐까요?
예. <gasps> 흑슬리네요.
아, 칠흑의 마녀 다크 캐슬리죠.
다크 캐슬리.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냥 흑슬리라고 불러가지고 이름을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제가 캐슬리 영상을 또 만들었으니까 알아야죠.
아, 칠흑의 마녀 다크 캐슬리 맞습니까? 정답은요?
음,
맞습니다.
<clears throat> 또 갑자기 티엠아이지만 흑슬리 영상 잘 봤습니다.
아, 네, 가- 감사합니다. 할 때.
어? 너가 여기서 왜 나와?
어,
<laughs> 너가 여기서 왜 나와?
양택배네. 양,
아니, 여기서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다니.
역시 뭔가 알고리즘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좀 당황스러운데요, 이거는? 근데 이건 양택배 아니에요.
네, 양택배가 아니라고요?
이거예요. <laughs> 어?
<laughs> 양택배.
네. <laughs> 양택배입니다.
아, 양.
아니, 갑자기 여기서 나오니까 나 깜짝 놀랐네.
와,
맞습니다. 도화의 흑대공주 딜 정답입니다.
아, 이거-
아, 기출문제였어요. 오, 끝났습니다.
아, 열다섯 개.
열다섯 문제.
아, 오십 점이네, 오십 점.
아,
아,
딱 오십 점이네요. 아, 세 문제만 더 맞췄으면은 육십 점 넘는 건데.
아, 아, 세 문제.
아하, 아쉽습니다.
아, 좀 근데 이상한 게 많았어요. 뭐 이상한 거. 뭐,
이상한 게 많았다고요?
일단 그, 일단 알에스, 뭐, 마신이 악마 잡는 것도 이상하고, 뭐, 냥코, 뭐, 고양이, 그런 것도 이상하고.
뭐 어떤 게 있었죠? <laughs>
네, 고양이만 고양이고, 아,
아, 안타깝게도 리스타트 팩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 어떠셨어요?
뭔가 엄청 빨리 지나간 느낌이네요. <laughs>
뭔가 슥슥슥 지났어요. 한 시간 지금 넘게 한 것 같은 느낌인데.
한 시간? 아, 한 시간을 냈어요, 벌써?
아. 한 시간은 한 것 같아요. <laughs>
우와, 시간이 엄청 빨리빨리 가네요.
그죠. 시간 되게 빨라요.
아, 그리고 또 제가 모르는 게 이렇게나 많다는 걸 또 알았습니다.
좋습니다.